예, 감독님. 축하해. 오디션 합격이야. 감독님, 정말요? 어, 너무 감사드려요. 기특해서 미리 살짝 알려주는 거니까 혼자만 알고 있어. 네, 감사해요. 어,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아, 됐어, 됐어, 됐어. 남미래, 내가 될 줄 알았다니까. 아. 선배 붙는다면 그거 실력 아니에요? 백이지. 백 좋아하네. 내가 가서 직접 물어볼 거야.
아니 근데 어쩐 일이세요? 설마 오디션 결과 알려달라고 온 건 아니겠죠? 왜 그렇게 노려봅니까?
왜 말 안 했어요? 이 뮤지컬 선생님이 제작하신다는 거?
몰랐습니까? 다 알던데. 아, 남미래 씨가 왕따였죠?
그래요. 내가 왕따라 그건 내 탓이라 쳐요. 그럼 심사위원으로 들어온다는 말은 왜 안 했어요?
내가 일일이 다 보고를 해야 합니까? 왜요?
찜찜하잖아요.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어요. 내가 선생님하고 친하고 거기다 수업도 받고 실력이 아니고.